이십팔억 원의 기금을 조성하였다. 이십팔억 원이 지금 있대. 있는데 기금을 잘 운용해서 기금 운용사가 개고수네. 매년 초에 운용하여 연말까지 이십 퍼센트의 이익을 내면 어, 전재산을 맡겨야겠는데? 자, 이십팔억으로 출발해서 일 년 만에 이십 퍼센트 이익을 내고 기금과 이익을 합한 금액의 사십 퍼센트를 장학금으로 지급한다라고 했어요. 자, 장학금으로 지급하고 남은 금액을 기금으로 하여 다시 똑같은 방식으로 운영한다라고 했습니다. 그다음에 마지막에 물어본 걸 잘 보셔야 되는데, 마지막에 물어본 게 남아있는 기금을 물어본 게 아니라 장학금 지급액 총액의 극한값을 물어봤죠. 그러니까 지급한 장학금 총액의 극한값을 물어봤어요. 혹시 이번 시험에 여러분들 이렇게 문장으로 등비급수나 수열의 극한이 나오면 첫째 항 유의하셔야 되고 공비 잘 찾아주시면 돼. 공비를 찾는 요령은 예전 교육과정이랑 다르게 엄밀하게 무슨 점화식을 세워서 공비를 구하기보다는 그냥 한 번, 두 번 정도 나열해 보시면 공비 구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장학금 총액의 극한값을 물어봤어요. 그러면 이 시행을 한 번 했을 때 어, 장학금이 얼마를 지급하게 되는지 볼게. 단위는 억 원이라고 합시다. 첫 번째, 지금 처음 지급한 장학금이 이십팔억 원이 아니죠. 어, 그죠? 이십팔억 원이 있었는데 이십 퍼센트 이익을 냈대. 이십 퍼센트 이익을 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그냥 일 점 이 보통 곱하면 되지. 정확하게 쓰면 일 플러스 백분의 십이가 되겠고, 그죠? 자, 이게 이십 퍼센트 이익을 붙었을 때 금액이 되겠고, 이 중에 사십 퍼센트를 장학금으로 준다라고 했으니까 이게 첫째 항입니다. 그죠? 맞습니까? 장학 지급 총액이니까 남은 기금이 아니고. 뭐야, 폐 튀어나온 거 아니야? 아, 녹화 중인데. 자, <laughs> 그러면 이 회차에는 일단 이 개고수 기금 운용사가 이십 퍼센트 이익을 냈대. 냈는데 사십 퍼센트를 장학금으로 냈다며, 줬다며. 몇 퍼센트가 남은 거야? 육십 퍼센트는 남은 거죠. 이게 남은 금액입니다. 근데 남았는데 일 년 더 시행을 하면 다시 이놈의 이십 퍼센트 이익을 붙인 후에, 붙인 후에 그 다음에 이놈의 사십 퍼센트를 장액, 장학금으로 지급하겠다는 얘기 아니야? 아, 맞아. 저, 저는 점화식으로 길게 안 쓸게요. 자, 그럼 얘가 첫째 항이에요. 얘가 첫째 항이고, 첫째 항이 지금 어디냐면 요거죠. 계속 얘만 갖다 곱하시면 되겠지. 에, 맞습니까? 공비를 여기서 그냥 확신하시고, 자, 그럼 첫째 항은 이거고, 우리가 이 등비급수니까 이렇게 구할 거야.
자, 그냥 이렇게 쓰자. 자, 분수꼴로 쓸게. 자, 이게 첫째 항. 그 다음에 일 마이너스 공비. 공비는 얘네 둘이 곱한 거죠. 자, 뭐 이렇게 되지 않습니까? 맞아요? 헷갈린가? 그냥 음, 소수로 쓰셔도 되고. 자, 일 점 이에 얘 곱하면 영 점 사팔이고요. 공비는 얘랑 얘랑 곱한 거니까 영 점 칠이가 되겠지? 자, 그럼 이거 계산하시면 영 점 이팔이죠. 그럼 그대로 약분하시면 두 개 땡겨주면 사십팔억 원 나오겠지. 일 번. 아, 일 번이래. 오 번. 됐습니까?